자, 안녕하세요. 십사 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입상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요 미국 지수 보시면요, 다우는 영 점 오팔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한국도 마찬가지로 자, 소폭으로 지금 상승을 하는데 자, 장 막판에 이렇게 미국처럼 자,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을 했었죠. 자, 이에 따른 인플레이션이 잡힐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자, 증시가 계속해서 삼 일 연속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반등과 동시에 피로감이 좀 쌓이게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피로감과 그리고 세력들의 차익 실현들이 매물이 나오면서 자, 오늘, 오늘 하락 마감을 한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이 전쟁 사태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종전의 기대감이 자, 우려로 바뀌면서 국제 정세가 다시 한번 숨을 고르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큰 상승보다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추세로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따른 글로벌 자, 애그플레이션이 대두됨에 따라 오늘과 같은 식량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는데요. 자, 특히 곡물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한가를 자, 가면서 오늘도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이 어려울수록 여러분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자, 단타주로 자, 이렇게 수익을 챙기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단타 이벤트로 곡물 관련주 정확히 여덟 시 오십 분에 한일사료 미래생명자원 자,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차트를 보시면 자, 두 개의 자, 미래생명자원과 한일사료 종목이 비슷해요. 그래서 미래생명자원도 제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시초가 수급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자, 한일사료도 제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급등이 나온 걸 확인하고 제가 삼천이백 원 부근에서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 종목 자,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단타라고 하면 계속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 시작 전에 저만의 십사 년 자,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 시장의 수급과 재료를 파악해서 딱 시초가의 오 퍼센트 자, 수익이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문자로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는 손이 느리다 그리고 바쁘다 자, 하시는 분들도 자, 문자 받자마자 이렇게 시초가 자, 매수할 수 있으면 여덟 시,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요즘같이 자, 좋지 않은 시장에서 매일이라도 조금이라도 자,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자, 단타 종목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은 곡물 관련주로 자, 보내드렸고, 자, 어제는 이렇게 계속해서 자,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요, 제가 따로 상업적으로 이게 광고를 넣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곳이 아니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함께 자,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제 지식을 이렇게 전달함으로 인해 여러분들 제가 성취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조금이라도 따로 금전적인 걸 바라지도 않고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기 위해 이렇게 무료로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엔피 위지윅스튜디오 덱스터 이제 세 종목 알아볼 텐데요. 자, 엔피 자, 주가가 아주 좋죠. 그래서 추세가 이렇게 하락으로 내려오다가 드디어 상승 추세로 자, 바뀌어가면서 엄청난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엔피 종목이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기술적 분석 제가 조금 이따가 다룰 거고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하락세 조정기간을 겪고 나서 여기죠. 이 쌍바닥 쌍바닥 후에 드디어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자, 시간 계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자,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저희가 정밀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덱스터. 자, 바로 메타버스 씨지 기술이죠. 자, 넷플릭스의 다양한 드라마와 함께 이러한 씨지 기술들을 담당하고 있는 게 바로 덱스터인데요. 이 덱스터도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약 오 개월 기간 숨을 쉬다가 이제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글로벌적으로도 자, 이러한 메타버스 관련주가 계속해서 곽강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메타버스, 바로 이 메타, 페이스북 이전 회사죠. 그리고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디즈니, 이렇게 회사들이, 글로벌 기업들이 메타버스에 대해서 가상세계를 위해서 기술들을 대전을 벌이고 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네이버나 에스케이텔레콤 그리고 메타버스 플랫폼도 계속해서 글로벌적으로 겨냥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도 자, 에이아이 로봇 사업과 진출과 더불어서 메타버스 관련된 자, 그러한 사업들을 영위한다고 발표까지 자, 신사업을 만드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로봇 메타 관련 부서까지 만든 이러한 삼성이 국내에서도 이제 엠앤에이 합병 소식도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영상 말미에 제가 어떤 회사들이 이렇게 합병이 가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힌트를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계속 자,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지금 이 삼성 로봇 메타버스 사업을 공시화한 만큼 이제 상반기 옷처럼 입는 로봇, 로봇도 관련이 있고, 그리고 메타버스의 접속을 돕는 안경, 이 안경 효과를 갖고 있는 회사들도 집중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렌즈도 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엔피가 자, 이러한 증강현실에 있어서 실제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종목이 바로 엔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메타버스의 수급이 들어올 때부터 엔피가 먼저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와이지죠. 지금 와이지라든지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함께 이 증강현실 무대를 자, 구현하는 그러한 자, 실제로 회사도 갖고 있고 공연장도 갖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위지윅 스튜디오, 위지윅 스튜디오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메타버스 사업의 중요한 국내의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엠 앤 에이 합병 소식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고, 자, 실제로 이렇게 세력들이 오늘처럼 자, 수급을 자, 보여준다는 거는 결국 또 한 번의 큰 상승을 올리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팔천칠백 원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다가 이제 외국인들이 자, 다시 돌아오고 있죠. 왜냐? 에프오엠씨 자, 금리 인상이 영 점 이오 퍼센트 확정된 이후에 증시가 안정이 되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수급이 지금 전쟁도 전쟁이지만 어느 정도 시장의 악재들이 다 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하락을 많이 했던 종목 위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수급이 들어오는 게 메타버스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이 만 삼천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 앞에 매물대를 자, 소화를 하기 위해서 윗꼬리를 보여줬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상승한다면은 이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 앞에 매물대를 소화한다 라고 할 경우에는 자, 이만 원 다시 한번 진출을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 종목 자체가 정말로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자, 이 대, 대형 기획사와도 자, 계약 소식이 나오고 있고, 이 기술 자체가 국내에서는 메타버스 자, 일류 엑스알 증강 현실이기 때문에 자, 이런 기술들이 메타버스에서 필요한 기술로서 엔피 관련 종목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궁금하다 할 경우엔요, 제가 메타버스 관련돼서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소식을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카톡방 오셔서 여러분들이 매매 시나리오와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된 증권과 고급 자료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고급 자료 하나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엄청나게 세력들과 그리고 개미들이 지금 매수 그리고 매도 싸움이 심하잖아요. 제가 이러한 공, 증권과 고급 자료를 누구보다 빠르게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이 카톡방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뭐라고 자, 메타라고만 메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자, 이렇게 문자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 메타버스 관련 엔피주는 상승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보실 종목이 위지윅 스튜디오고 지금 주가 흐름이 너무나 좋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자, 보자면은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쌍바닥을 찍고 지금 상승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힘을 모아서 자, 힘을 모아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 자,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물량 테스트가 한번 나왔었고, 이 박스권 안에서 자, 이만 구천 원 이 바닥에서 충분히 힘을 모은 다음에 지금 수급에, 외국인의 수급에 자, 힘을 받아서 조금 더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건요. 지금 이 매물대를 그냥 한 번만 숨쉬고 올린다는 거는 충분히 이 사만 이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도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 매물대 소화가 제일 중요한데요. 이 사만 삼천 원과 이 오만 원 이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를 하며 움직일지 이러한 매매 시나리오도 제가 이렇게 카톡방으로 여러분들 오시면 이 메타버스 관련주 제가 매일매일 증시 브리핑도 하고 있고 매매 시나리오도 각 종목마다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방송에서 녹이지 못한 점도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자, 아주 재밌게 그리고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지윅스튜디오 상당히 재밌는 종목이고, 자, 얼마 전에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엔피랑도 엮여 있었고, 그리고 정우성, 그죠? 이정재 회사, 자, 아티스트, 아트 스튜디오랑도 엮여 있는, 자, 그러한 이러한 여러분들이 모르는 내용들도 제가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메타버스 카톡방 오셔서 이렇게 소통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고요. 제가 앞에 말씀드린 지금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올라가면서 매물대를 조금 소화한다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가면 좋겠어요? 그렇죠. 자, 아무래도 좀 저항이 셀 때는 단타주로 여러분들 수익을 조금씩 챙겨가면서 좀 길게 자, 바라보실 필요도 있고, 지금 위지윅 스튜디오랑 엔피가 만약에 삼성에서 자, 엠앤에이 합병 회사로도 거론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충분한 기술력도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눈여겨보면서 수익을 챙겨가시면 자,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 대박이 나온다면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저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볼 종목이 뭐냐? 덱스터입니다. 덱스터. 이 덱스터도 지금 위지윅 스튜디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만 팔천 원에서 힘을 자, 눌림목에서 자, 보여주고 나서 지금 약간의 저항을 받으면서 내려갈 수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이만 사천 원이 정말로 떨어지지 않고 이 황금선이죠. 이 육십일 선에서 상승을 한다면요, 추가적인 삼만 원까지의 상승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메타버스에서 삼성 로봇 관련주로도 지금 덱스터가 지금 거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제가 방송에서 아무리 얘기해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에서 비공식적으로 다룰 수 있는 내용들, 자, 메타버스 이 메타 카톡 소통방 오셔서 여러분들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단타뿐만 아니라 이 메타버스 관련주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매일매일 제가 여러분들 각 종목마다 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꼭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여러분들이 메타 또는 단타로 이렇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 차트에서 지금 여러분들 주목할 게 뭐냐?
그렇죠. 이제 상승할 수 있을지가 분명히 중요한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매물대가 충분히 충분히 소화가 된다면은 오만 삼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자, 이러한 부분도 충분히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당장은 이 이만 사천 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다는 건요, 이 앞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삼만 원까지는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제가 이 카톡방, 카톡방에 대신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딱 힌트를 드릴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이 힌트라고 문자 주시면요, 지금 증권가에서 자, 삼성전자에서 제일 가까운 현재 메타버스, 자, 로봇 관련주 아닙니다. 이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 지금 계속해서 협의가 되고 있는 자, 그러한 찌라시, 찌라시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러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분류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딱 힌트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자, 종목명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카톡방 오셔도 제가 이러한 정보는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메타라고 자, 문자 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삼만 원 이상으로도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이전에 영광을 다시 한번 또, 자, 여기죠. 팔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다섯 배 이상 갈 수 있는 영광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로 엔피, 위지윅, 덱스터 이렇게 세 개 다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자, 끌고 갈 종목으로 저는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세 종목 봤는데요. 여러분들 제 종목 보시고 자, 마음에 드셨다 하면요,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제 드디어 이 메타버스의 봄이 자, 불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자, 그러한 기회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제가 말씀드린 카톡방 오셔서 여러분들 자, 길게 장기 가치 투자하시면서 자, 지난번과 같은 수익 자, 한번 크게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